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차량으로 보답을 드릴 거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는 것에 큰 힘을 얻고요. 또 좋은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G80 차량입니다. 계속해서 G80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보통 차량들은 검은색 차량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매력적이고 관리하기도 쉽고 인기가 많은 색상의 차량이고요. 또 실내는 예쁘고 매력적인 베이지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환상의 조화를 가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정말 귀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측면부터 보시면 옆 라인이 더욱더 길어 보이는 차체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적절하게 라운드도 들어갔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이고 고급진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인기도 많고요. 문의도 많은 차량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색상이 정말 예쁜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너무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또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릴 상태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기본 옵션 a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갔기 때문에 편안하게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추가 옵션 레이더 반사 판도 들어갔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긴급제동, 차간거리 유지되는 옵션도 장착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하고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측면 상태 보시면 펜더 단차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작은 데미지도 찾아볼 수가 없이 상품 화장도 꼼꼼하게 마친 차량입니다. 실내 살짝 보여드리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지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조화 한번 보시죠. 다크 그레이 색상이랑 베이지 시트가 정말 예쁘게 꿈의 조화를 가진 차량입니다. 정말 예쁘죠? 중고차 시장에서도 많지 않은 매물인 만큼 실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휠 보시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생활 스크래치가 휠 외곽에만 살짝 있습니다. 잘 보이지 않은 만큼의 스크래치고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휠은 작은 생활 스크래치도 전혀 없이 깔끔한 휠 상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내고 먼저 확인했는데 약 50% 정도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레터링 보시면 3.3 H트랙 전자식 4륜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 전동 트렁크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공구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침수 흔적 보여드리면 침수 흔적이 전혀 1도 없이 깨끗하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고지에 법적 보증 100% 환불 보장해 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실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측면도 보시면 깔끔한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깨끗하죠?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이 약 500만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신차 보증도 많이 남았습니다. 선택하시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의 포커스는 색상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 베이지 시트. 정말 예쁜 조화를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차량 찾기 힘드십니다. 직접 보신다면 더 좋아하실 만한 차량이고요. 정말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실내로 들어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실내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어부터 보여드리면 메모리 시트 기본적인 옵션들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죠. 손톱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렉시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한번 모습 보여드리면 정말 밝고 예쁜 실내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큰 주름 몇 개 있을 뿐 정말 쿠션감이 그냥 눈에 보일 정도로 좋고요. 그만큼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보증도 남았기 때문에 그만큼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훼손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꽉 차 있는 옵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보험 특약 옵션 또 있기 때문에 5% 정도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면 주행거리 약 75,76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약 25,000km 정도 남은 차량입니다. 그 안에 신차 보증을 이용해서 점검 받으시면 문제없이 오랫동안 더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시동소리 부드럽죠? 엔진 소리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핸들 상태도 깔끔합니다. 핸들 상태도 훼손이 전혀 없이 사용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블루투스 버튼, 스마트 크루즈 버튼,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 버튼이 들어갔기 때문에 앞차 간의 차간거리를 유지를 해서 그만큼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전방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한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정보가 여기에 다 표기가 되기 때문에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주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대형 정품 내비게이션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공조기, 18년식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DVD, CD 플레이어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장착했습니다. 주행하시면서 편안하게 핸드폰 충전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수납 공간 깨끗하고요. 통문 열선, 센서, 카메라, 핸들 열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DIS 모두 깨끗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모든 버튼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보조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보조 시트는 더 깔끔하죠. 정말 주름 찾기도 힘들 정도로 깔끔합니다. 정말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 필러도 보시면 흡연 흔적도 없이 깨끗하다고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가득하고요. 그만큼 편안하고 또 실내 분위기까지 화사하기 때문에 더욱더 즐거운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로 또 넘어가 설명드리겠습니다. 2열 도어부터 보여드리면 요즘 따가운 햇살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빗 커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손톱 자국 없이 깨끗하게 손잡이 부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리면 주름 찾기가 힘들죠. 제 생각에는 2열 시트를 사용을 안 하신 듯 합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내가 정말 넓습니다. 제가 키가 한 178 정도 되는데 손을 쫙 펴서 이만큼 여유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넓은 실내를 가진 차량이어서 가족분들 편안하게 여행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열 armrest 보시면 열선, 보조 조절 버튼, 그리고 후석 커튼, 락 커튼, 미디어 조절 버튼, 모든 버튼이 깔끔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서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옵션도 가득한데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합니다. 베이지 시트가 관리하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지만 관리하기 나름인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그리고 외장, 내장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전혀 없이 깔끔하죠? 깨끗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지금 시동을 켜놨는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말 부드럽죠? 신차 보증이 남은 차량인데 이렇게 조용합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지금 휠까지도 깔끔한 상태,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색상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예쁜 다크 그레이 색상의 베이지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화가 정말 좋죠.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도 찾기 힘든 귀한 조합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약 75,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이 약 25,000km 정도 남았고요. 그 안에 신차 보증을 받으시면 더욱더 문제없이 오랫동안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사고 유무는 운전석 뒤에 도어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사고 이력 전혀 없고요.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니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정말 예쁜 모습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특 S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차량 구입하셔서 즐거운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분까지도 상쾌해지고 더욱더 좋아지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정말 선택하시기에 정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리니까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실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판다 항상 노력하는 딜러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정직하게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